유한양행이었죠? 같이 볼게요. 오늘이 아니고 어제 샀어야 됐네요. <laughs> 이거 보세요. 제가 종목 분석한 게 이렇게 나온다니까. 자, 언제 봤는지 한번 볼까요? 유한양행 제가 언제 봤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 제 채널이고요. 우리 트레이더BRAD 채널이죠. 여기에서 영상을 검색을 해보세요. 내가 만약에 유한양행이 저거 좋을 것 같아. 유한양행을 한번 매수해보고 싶은데 이 종목이 지금 어떤지, 혹시 브래드라는 녀석이 저 유한양행을 본 적이 있는지, 여기에다 검색창에다가 유한양행 이렇게 쳐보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언제 봤었는지 이렇게 나와요. 예전에 5월 25일에도 봤었고, 7월 6일에도 봤었고, 9월 2일에도 봤었네요. 그죠? 이건 언제지? 12월 21일? 1월 달에도 봤었네요. 올해 1월인가 이거? 그러네. 올해 1월이네요. 올해 1월. 올해 1월 거. 이때는 제가 영상을 안 잘라드렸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유한양행 이렇게 보던 게 있어요. 영상이. 이런 걸 한번 보시고 매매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거는 천지 차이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인 거예요. 그죠? 유한양행 1월 11일에 봤었는데 그때 이후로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1월 11일 요때네요. 그죠? 1월 11일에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지금 일봉입니다. 일봉. 1월 11일에 고점 67,200원. 제가 66,300원에다 선을 긋고요. 아래쪽에는 57,150원, 40원? 거기에다 선을 긋고 있어요. 그죠? 두 개의 선을 그리고 있는데 1월 11일에 딱 67,200원 딱 찍고 아래쪽으로 후두두두 까버립니다. 그죠? 와, 이거 만약에 제가 유한양행 분석한 걸 미리 알고 있었다면 66,300원 근처에다가 매도를 걸어 놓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여기에서 청산이 되고 이득 보고 다시 떨어지는 걸 보고 와, 이거 신기하다, 요런 효과가 나왔겠죠. 그죠? 1월 달에 요런 모습을 보이고 그 이후로 다시 후두두두 까고 내려갔습니다. 그죠? 아래쪽으로 푹 푹 꺼졌네요. 그러더니 57,000원, 제가 아래쪽에다 57,000원에다 선을 그려놓고 있었는데 거기를 지켜주지 않고 아래까지 54,500원까지 내려갑니다. 최저가. 그죠?
이 선을 깨고 내려갔으니까 당연히 혹시 가지고 있는 거라면 여기서 청산을 했어야 됐습니다. 청산을 하고 나니 다시 이 위로 올라오네. 언제? 여기요. 그럼 여기서 다시 사더라도. 그런데 여기서부터 고점 찍고 내려올 때는 이건 이제 새로운 추세가 그려질 수도 있는 거예요. 보시면 최저가를 찍고요. 다시 상승을 하다가 잘 보면 22평선, 122평선 거기에서 딱 저항받고 내려와요. 이게 하락 패턴이죠? 하락 패턴. 큰 하락을 보이다가 잠깐 조정으로 올라갈 때 어떤 이평선을 타고 내려오는 거. 하락 패턴입니다. 이 하락 패턴을 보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서 다시 매수하는 건 옳지 않았던 게 맞고요. 그리고 다시 내려오다가 하락을 어떻게 하죠? 높입니다. 저점을 높여요. 그죠? 이거 시장이 달라지고 있는데 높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57,140원, 50원 요 위로 다시 올라가요, 주가가. 그리고 많이 상승을 하지 못하고 잠깐 뚝 떨어져 버려서 어제 최저가 기준으로 57,100, 어제 최저가 얼마였죠? 57,100원. 57,100원까지 떨어집니다. 자, 주가가 이탈했어요. 아래쪽에 있는 지지선을. 그러더니 다시 위로 올라옵니다. 아래 위로 아래 위로 출렁출렁 하다가 결국은 위로 올라오기를 선택을 했어요. 그죠? 여기서부터는 위로 올라올 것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어떤 의미 있는 추세선, 지지저항선 돌파하고 나면 확인하러 간다고 말씀드리죠. 얘는 아래쪽으로 돌파했다가 다시 위쪽으로 올라오기를 선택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확인하러 옵니다. 언제? 어제요. 57,100원 최저가. 살 수 있었겠죠. 그러고 나면 오늘 5.7% 상승을 했네요. 60,900원에 장 마감을 했습니다. 끝났을까요, 상승이? 아닙니다. 오늘 상승폭이 좀 컸기 때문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57,100원에 살 수 있었다는 거. 57,200원, 100원 여기에 살 수 있었다는 거. 샀다면 오늘 기가 막히게 보고 있을 수 있었겠죠? 팔았을까요? 어제 저 최저가에 살 수 있었다면 오늘 결코 이거 안 팔았을 겁니다. 어디까지 가는 걸 봐야 될까요? 66,300원. 여기까지 가는 거 봐야죠. 그죠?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유한양행을 미리 제 영상을 봤다면 아주 좋은 매수 자리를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아쉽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아쉽고 오늘 5.7% 상승을 했는데 9,500원에 매수하셨다고 하셨어요. 여름님. 살짝 아쉽지만 57,000원에 살 수 있는 거를 참 아쉽지만 59,500원에라도 사셨는데 떨어질 수 있겠죠? 무슨 얘기냐면 오늘 산 거는 조금 애매하다는 얘기예요. 오늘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에 이 상승폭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이렇게 올라가느냐, 아니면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리느냐, 그런 기로에 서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사는 것과 요 중간에서 사는 것과는 그렇게 자세가 달라진다는 얘기고요. 어찌됐건 지금 산 상태에서 올라있는, 플러스 돼 있는 상태인데, 제가 이렇게 긴 봉, 이렇게 긴 봉, 요런 게 나오면 그 다음 한 3일 정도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요 다음 3일이 어떻게 그려지느냐, 그거에 따라서 계속해서 요 추세를 유지하고 66,300원까지 갈 것인가, 아니면 다시 내려올 것으로 보이는가, 그게 결정이 돼요. 지금 오늘 올라간 것만으로 어떻게 해석을 드리기는 어렵다는 얘기인 겁니다. 근데 어찌됐건 여기 57,100원에 샀다면 66,300원까지 그냥 보고 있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중간에서 사셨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월요일, 화요일을 좀 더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찌됐건 기존 흐름을 깬 건 사실입니다. 기존 흐름이 뭐였죠? 하방이었어요. 여기랑 여기랑을 박스로 놓고 본다면 아래쪽에서는 매수, 위에서는 매도, 이게 맞겠죠? 그 다음 뭐였죠? 아래쪽에서 매수죠. 그럼 여기서 샀다면 이제 그 다음은 여기 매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흐름이 위쪽인 거, 상방인 거는 팩트다. 그러니까 지금 기분 좋게 볼 수 있는데 조금 더 싼 가격에 샀다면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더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주봉을 보면 주봉에는 58,300원에다가 선을 긋고 있네요. 네, 58,300원을 기준으로 계속해서 아래쪽에서 놀던 주가가 위로 이렇게 쏙 올라왔죠? 위로 이렇게 쏙 올라왔기 때문에 분위기 좋다. 또 하나, 주봉상 122평선 어디 있죠? 여기 있었죠? 아까 일봉만 봤을 때에는 요 자리를 어떻게 지지받고 올라갔는지 그런 걸 생각할 수 없었는데, 지금 주봉을 보아하니 주봉상 122평선을 2022년 1월 말에 딱 지지를 받고 그 다음에 2월 달에도 뚫고 내려가지 않고 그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주봉대로라면 이제 상승 흐름의 초기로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주봉상의 목표 지점은 어디쯤이 될 수 있을까요? 월봉 볼게요. 제가 월봉 보면서 제가 이 종목은 장기 투자 적합 종목이라고 한번 설명드린 적 있죠? 그렇게 봤을 때 지금 괜찮더라. 기존 추세, 상승 추세를 깬 거 언제죠? 여기죠. 깨버렸어요. 그러면 하방 추세일까요? 아니라고 그랬죠, 제가. 상승 추세가 깨지면 횡보하거나 하방, 하락 추세가 깨지면 횡보하거나 상승, 이렇게 설명드리잖아요. 지금 이 종목은 어떤지 보세요. 상승 추세가 깨졌어요. 여기에서. 그 다음에 깨졌는데 횡보하고 있죠, 옆으로. 다행인 거죠. 횡보를 하다가 122평선을 지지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다시 상승 패턴을 보일 수도 있겠다. 기존의 요 짧은 걸로 봐야 되나요? 2020년 내내였네요. 1년 동안에. 1년 동안에 그린 추세, 요런 추세가 다시 나올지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요 추세가 끝났는데 아래쪽으로 깨지 않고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 수도 있겠다 하는 지금 그런 장밋빛 해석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지점인 것 같고요. 어찌됐건 주봉상을 봐도 58,000원 정도가 적당한 매수 자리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봉을 놓고 보면 66,000원 1차 목표, 주봉을 놓고 보면 전고점이 보여요. 77,500원. 그러니까 66,500원, 66,900원. 최근에 최고가, 이제 변경을 해야 되겠죠. 일봉상에. 최근에 최고가 얼마죠? 여기에요, 여기. 67,200원. 요 66,300원에 선을 그려놓고 있었는데 조금 올려서 이제는 67,200원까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를 뚫고 위로 올라가네? 그러면 주봉상의 새로운 추세를 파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초입으로 보이고요. 여기가 초입으로 보이고, 이 추세를, 새로운 추세를 만드는 초입이라면 며칠 혹은 몇 주 정도 지나서 새로운 추세가 보일 것이고, 여러분님께서 좋은 선택을 하셨다면 그 새로운 추세의 초입에 타신 거다. 57,100원에 사셨다면 조금 더 편하게 볼 수 있었겠지만 그 정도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59,500원도 뭐 얼마 차이 안 날 것으로 생각될 거다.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매매 하시길 바라고, 결론은 며칠 두고 보자예요. 일단 주봉이나 일봉상에 좋은 흐름, 좋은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인데, 오늘 워낙 긴 봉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5.7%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상승을 유지를 할지, 아니면 그 오늘 너무 가파른 상승이었기 때문에 요런 거 있잖아요. 매물, 여기에서 물린 사람들 매물 던지는 거, 그죠? 제가 자주 설명드리는 거잖아요. 그 매물을 다음 주에 던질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좀 며칠 두고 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매매 하시기 바라고요. 다음 주에 여름님께서 방송에 참여하시면 간단하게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 요청하세요. 우리 패밀리 분들은 제가 봐드려야죠. 그죠?
그렇게 유한양행 계속 모니터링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매매하시기 바랍니다.